요, 평범한 것은 싫다. 남들이 하는 건 더욱 싫다. 시선을 확 사로잡는 게 좋다. 나 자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 같은 차량을 원한다면 바로 이 차, 더 뉴 아반떼를 주목하세요. 첫 번째로는 신차 대비 합리적인 가격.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모델의 특성상 나와 있는 매물들이 신차급이나 다름없는데요. 그에 반해 가격 부담은 적어 개이득을 볼 수 있죠. 두 번째, 차량 크기 대비 넉넉한 실내 공간. 준준형 차량이라고 실내가 마냥 좁을 거라는 편견은 버리세요. 세 번째, 톡톡 튀는 디자인. 평범함을 거부하는 특이한 디자인으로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.
와, 디자이너 피타고라스인가 무슨 삼각형이 이렇게 많아.
이렇게 나만의 특별한 차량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더 뉴 아반떼를 만나보세요.